네, 오늘은 이제 전구체에 대해서 간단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제 2차 전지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어떤 양산 기대감 때문에 관련 기업들이 좀 아웃퍼폼이 두드러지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상대적으로 부각이 덜 됐을 뿐이지 이제 오늘 살펴볼 이 양극재, 이 전구체 사업도 엄청나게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최근에 전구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슈들을 좀 간단히 정리를 해보고 좀 그 안에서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기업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전구체라는 거는 그 2차 전지에만 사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죠. 이 전구체라는 표현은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떤 물질이 되기 전 단계의 물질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체가 되기 전의 단계를 이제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구체가 적용되는 개념을 보면 이제 여러 군데가 있는데 일단 이제 반도체에도 전구체가 있고요. 또 이제 바이오 산업 내에서도 이제 전구체라는 표현들이 쓰이는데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놓은 것처럼 이 단백질의 전구체는 이제 아미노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2차 전지에도 이제 전구체라는 개념이 사용되는 건데 이제 여기서 사용되는 전구체라는 개념은 양극재랑 같이 묶여서 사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양극재를 구성하는 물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현재 이제 전구체는 양극재 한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가운데 최근 전구체 시장은 갑자기 왜 이렇게 이슈가 되고 관련된 소식들이 나오는 걸까요? 일단 그 현재 양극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NCM, 그러니까 니켈, 코발트, 망간을 중심으로 이렇게 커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장 최근에는 코발트의 비중을 낮추고 이제 니켈의 비중을 높이는 이 하이니켈 양극재로 방향을 선회하면서 이 전구체 역시 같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제 기사에서도 좀 관련 내용들이 좀 어렵게 설명이 되어 있긴 한데 이 하이니켈 양극재로 가면 갈수록 이 소입경 그 전구체가 더 많이 들어가야 하거든요. 이 배터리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 전구체 기술 개발 없이는 불가하다는 것이죠. 여기 이제 소입경 또는 이제 소립경이라고도 하는데 이 소립경이 있으면은 반대로 대립경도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까지 다루면 너무 어려우실 것 같아서 최근에는 이런 이슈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이슈 때문에 좀 관심이 늘어나고 있지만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이슈도 있거든요. 이 해외 의존도를 좀 낮춰야 한다는 문제점이 있는데 아까 이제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 양극재 수요가 늘어나는 것도 있고 또 이 하이니켈 양극재로 가려면 전구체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나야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국내 전구체 기업들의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치는 이제 여기 표를 보니까는 가장 최근에 이제 90%가 넘는다고 하죠. 그리고 또 이제 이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식으로 2차 전지도 이 중국의 어떤 공급망을 건드린다고 하면서 이제 한편으로 시장에서는 이거 만일 하나의 전구체도 이 반도체처럼 타겟팅이 된다고 하면 중국의 수입 비중이 높은 국내 기업들은 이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본인들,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그 완성차 업체들의 주 배터리 고객사가 국내 회사들이다 보니까 뭐 수입 제재라는 이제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하지는 않겠지만 뭐 관세만 부과하는 선에서 그친다 하더라도 이제 기존에 수입해왔던 비용보다 높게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원가 절감의 핵심인 2차전지 시장에서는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국내 양극재 업체들이 전구체 사업 증설을 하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몇 년 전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로 인해서 타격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뭐 부랴부랴 소부장 산업도 육성을 시킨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한국은 그 한 국가의 의존도가 너무 높으면 이게 이제 엄청난 리스크로 돌아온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국내 양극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경우처럼 이 전구체 시장의 국산화가 되게 이제 활발하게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전구체 시장에서 벌어지는 이슈들은 좀 이 정도로 살펴보고요. 이 현재 전구체 시장에서 플레이를 하는 기업들은 누가 있을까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전구체 원재료를 이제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조달하면서 판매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 기업 중에는 대표적으로 뭐 중국의 거린메이나 이 화유코발트가 있는데, 이쪽 분야의 대표 기업이 이제 사실 중국인 이유는 중국이 이제 희토류 광산을 기반으로 이 전구체를 적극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화유코발트 같은 경우에는 뭐 포스코케미칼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같이 합작 법인을 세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포스코케미칼이 약간 자신감을 가지게 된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전구체 조달이 안정적으로 될 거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자신감 있게 중국에다가 엄청난 규모의 증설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다가 증설을 했다는 건 만약에 추후에 미국이 이제 중국의 전구체 기업에 제재를 가하더라도 이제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공장이 있기 때문에 이에 타격을 상대적으로 이제 덜 받겠죠. 그러니까 수입을 해오는 게 아니라 이제 본인들이 생산하는 걸 이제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최근에 투자는 좀 이런 부분까지 염두에 둔 게 아닌가 싶긴 한데요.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양극재 사업을 하면서 또 이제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보하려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 에코프로GEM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보시는 포스코케미칼도 있고, 뭐 L&F의 자회사인 이제 JH케미칼도 있죠. 뭐 가장 최근에 이제 코스모신소재도 이쪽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뭐 어찌됐든 이제 여러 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구축하는 이유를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 전구체 대부분을 중국에서 받아오니까 중국도 사실 생산할 수 있는 capa가 한정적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앞서 언급한 뭐 미중 무역 분쟁, 그랬던 뭐 수요 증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서 최근에 이제 활발하게 조금 투자를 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전구체만 판매를 이제 생산해서 판매를 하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 부문도 이제 사실 자세하게 보면 이제 안정적인 원료 조달 문제 때문에 중국 기업들이 대부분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이제 한편으로 그 최근 이슈가 되는 기업 중에는 이제 이엔드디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사실 이엔드디는 일전에 그 매연 저감 장치 이슈 때 한번 뭐 영상으로도 길게 다뤄드리고 그다음에 부각이 된 적도 있지만은, 이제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이 매연 저감 장치보다도 이제 이 기사의 내용처럼 이제 전구체 이슈가 나온 이후부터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 않은가 싶긴 합니다. 특히 이제 이엔드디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시장에서 궁금증이 하나 있었는데, 그 한동안 그 고객사가 누군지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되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그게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다, 뭐 삼성 SDI다 이렇게 좀 의견이 분분했었는데, 이제는 좀 어느 정도 교통 정리가 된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기사를 보게 되면 이게 지금 9월 1일에 나온 기사인데 여태까지 이제 반박 기사가 없는 걸 보면 이제 그 기사의 내용처럼 유미코어를 통해서 이제 LG에다가 전구체를 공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죠. 뭐 물론 이제 기사로 나온 걸 굳이 다 부인을 할 필요가 있냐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지만은, 근데 이엔드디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포스코케미칼이랑 한번 이제 같은 논의로 기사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는 거의 뭐 양쪽에서 빛의 속도로 반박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두 달이 지나도록 해명 기사도 없고, 또 최근에 이제 주가 추이를 보면 이제 투자자들도 어느 정도는 좀 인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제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하실 수 있지만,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 삼성이랑 LG랑 생산 규모랑 고객사들이 다 다르잖아요. 또 이 말은 이제 고객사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매출 추정을 하기가 이제 용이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이번에 그 이엔드디랑 엮여 있는 유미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LG랑 삼성 모두 좀 양극재에 걸쳐 있어가지고 더 헷갈렸던 건데, 물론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그 이런 식으로 이제 에코프로비엠이랑 같이 지분 투자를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value chain을 형성해 놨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이제 앞서 언급한 뭐 에코프로 GM에서 이 하이니켈 전구체를 공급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삼성에서는 굳이 별도로 이제 이엔드디를 통해서 전구체를 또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아, 그럼 LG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LG의 양극재를 공급하는 기업 중에 이제 누구에게 전구체를 납품할까? 그러니까 이런 이제 물음이 있었는데, 그게 이번에 이제 유미코였다는 걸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기사를 보시면은 최근에 뭐 퀄리티 테스트를 좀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게 통과가 되면 이제 현재 LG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생산 중인 그 2차 전지는 대부분 그 유미코 양극재에서 이제 공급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쪽 물량이 다 이제 이엔드디 쪽으로 빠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유미코 쪽이 이 폴란드에 증설한 공장인데, 이 공장이 이제 올해 말부터 돌아갈 예정이니까 이 공장이 가동되는 물량을 감당하려면 이제 전구체도 그만큼 조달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는 이 물량을 아마도 이제 이엔드디가 다 맞지 않을까 하는 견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매출 계산이 좀 가능해지겠죠.
제가 알기로는 이 전구체 가격은 톤당 한 2천만 원에서 2,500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게 본격적으로 공시가 나오면 이 캐파의 어떤 양에 따라서 매출 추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단 이제 이엔드디뿐만 아니라 이 전구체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좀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히 2차전지 섹터 내에서 특히 이제 전구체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소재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변화하는 게 쉽지 않다고 해서 좀 보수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았는데, 최근 시장을 보면 그 말이 꼭 100% 다 맞는 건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